안녕하세요. 박래호TV 안전운전 삼백육십오 일 박래호입니다. 여러분 자동차 보험에 다 가입해 두셨죠? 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운전 중에 과실로 인해서 사고가 발생이 되면 상대방에게 피해 보상을 해주기 위한 것이 자동차 보험입니다. 나야 자동차 교통사고를 낼 일이 없다라고 한다면야 굳이 들을 필요가 없는 것이 또한 자동차 보험이죠. 그러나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 한 보험에 가입하지 않으면 안 된다 생각하는 것이 자동차 보험이라고 해야 될 것입니다. 자동차 보험은 종합보험과 책임보험 두 가지가 있는데요. 종합보험은 영업용 자동차가 아니라고 한다면 가입하지 않아도 됩니다만은 책임보험만큼은 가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강제보험인 것입니다. 교통사고를 내게 되면 최소한의 피해자에게 피해 보상을 해줘야 한다는 것이 책임보험의 목적입니다. 의무적으로 들어야 되는 책임보험에 가입되지 않다고 한다면 과태료가 부과되고요. 자동차 등록도 안 되는 것은 물론이고 그 다음에 이전 등록도 안 되지요. 그리고 자동차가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검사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책임보험은 강제보험이기 때문에 책임보험을 가입하지 않는 자동차를 운행하다가 적발이 만약에 된다고 한다면 일 년 이하의 징역 아니면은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책임보험 의무 규정입니다. 책임보험만 들었다. 이때 교통사고가 났다. 상대방의 피해 금액으로 책임보험에서는 일정한 보상을 해주게 되는데 피해 금액이 책임보험회사에서 보상해준다는 금액보다 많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종합보험에 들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가해자가 책임보험 이상으로 물어야 될 어떤 피해 보상이 생기게 되면 집을 팔든가 논을 팔든가 해서 나머지 모두 보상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책임보험회사에서 보상해주는 보상금보다도 많이 나오는 피해 금액에 대해서는 보험으로 처리해주기 위해서 가입하는 것이 자동차 종합보험인 것입니다. 자동차 보험료는요, 여러분 얼마나 내고 계신가요? 기본 보험료보다 혹시 많이 내고 계시지는 않나요? 자동차 종합보험료라고 하는 것은요, 운전자의 성별과 그 다음에 나이, 또 운전 경력, 그리고 보험 가입 경력, 또 그동안의 어떤 사고 경력, 법규 위반 경력들을 비롯해서 사용 용도와 자동차의 종류를 기준해 가지고 정해지게 됩니다. 또 여기에 가족만이 운전할 것이냐, 아니면 회사와 같이 여러 사람들이 같이 운전하는 자동차냐에 따라서 보험료가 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량과 운전자마다 보험료 계산은 좀 복잡해지죠. 그래서 보험가입자의 상황에 맞게 그 보험료를 계산해 주는 사람들이 바로 보험 설계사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험 가입 기간 동안에 교통사고를 내지 않아 가지고 보험으로 피해 보상을 해준 일이 없다고 한다면요, 다음에 내야 될 보험료는 당연히 지금 내고 있는 보험료보다 할인되게 됩니다. 그러나 사고로 보험 처리를 했다고 한다면 다음 보험료는 당연히 할증이라고 그러죠. 보험료가 오르게 되어서 지난번에 냈던 보험료보다도 많이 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험료 할인 할증 제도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의외로 사고는 없었다고 하더라도 법규 위반으로 딱지를 받은 경우에도 보험료가 할증되어서 다음에 내는 보험료가 더 많아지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떻게 보면은 잘 이해도 안 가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 또 구체적으로 모르고 계신 분도 뭐 많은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법규 위반을 한 경우에 보험료가 할증되게끔 한 것은요, 법규를 쉽게 위반하는 태도라든가 습관을 가진 운전자에게 법규에 대한 경각심을 높여서 사고 발생을 억제하고자 하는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료에 차등을 두어야 된다는 것이죠. 사고를 내지 않은 분은 보험료를 적게 내게 하고 사고를 많이 내신 분은 그만큼 보험료를 많이 내게끔 하는 그런 차등을 두기 위한 것인데, 교통법규 위반한 자동차에 대해서도 보험료 할증 제도가 우리나라에서 이천 년 구월 일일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통법규를 위반하였다고 해서 무조건 보험료가 올라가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면 어떤 법규 위반을 몇 번을 위반하게 되면 보험료가 할증되는가, 그것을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교통법규 위반 기록이 있다고 보험료가 무조건 오르는 것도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두 번 이상 위반 시부터 위반 횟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보험료 할증이 많아지게 됩니다. 여기에 많은 궁금한 점이 있으실 것 같아서 여기에 따른 많은 질문했던 내용을 정리해서 하나하나 챙겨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떠한 법규 위반이 보험료가 할증되나요? 그런 얘기죠. 모든 법규 위반이 할증되는 것은 아니고요. 신호 위반, 중앙선 침범, 과속으로 단속된 경우에만 보험료가 할증됩니다.
두 번째 질문이죠. 사고가 없는 법규만 위반해도, 사고가 없는데 법규만 위반해도 보험료가 할증되는 것인가요? 보험 처리 여부와 관계없이요, 사고가 나지 않았다 하더라도 법규를 위반한 경우에 그 경력만 있으면 보험료가 올라갑니다. 다음 세 번째 질문입니다. 언제 위반한 교통법규가 보험료에 할증되나요? 과거 이 년간의 교통법규 위반 실적에 대해서 할증되기 때문에 적용기간은 이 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질문입니다. 할증 적용된 보험료는 몇 년간 지속되는 것인가요? 보험료가요, 한 번 할증이 되면요, 삼 년간 할인 혜택이 없습니다. 그리고 할증된 보험료를 결과적으로 삼 년간 계속 내야 된다는 것이죠. 다음 질문입니다. 법규 위반의 보험료 할증은 모든 가입자, 가입자가 다 해당되는 것인가? 개인이 소유한 승용차, 개인이 소유한 버스, 화물자동차 등만 적용되고요. 법인 차량과 관용 차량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보험료 할증은 몇 퍼센트가 할증되나요? 라고 하는데 오 퍼센트에서부터 이십 퍼센트까지인데요. 제일 많이 할증되는 것이 이십 퍼센트이고요. 이십 퍼센트 이상은 할증되지 않습니다. 그 내용을 좀 보도록 하지요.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속도 위반을 두 번 내지 세 번 했다. 보험료 오 퍼센트 할증이 됩니다. 그런데 신호위반이나 중앙선 침범 또 내지는 과-, 속도 위반, 과속을 네 번 이상 법규 위반해서 딱지를 받았다 하게 되면 그 자동차 소유자에게는 십 퍼센트 보험료가 다음에서 다음 내야 될 보험료에서 할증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신호위반과 중앙선 침범, 그 다음에 과속으로 두 번 내지 세 번이 법규 위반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음주운전 한 번이 단속된 일이 있었다 하게 되면 보험료 할증은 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그 다음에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과속이 사 회 이상, 그리고 음주운전 한 번 있었다 그러면 보험료의 할증은 이십 퍼센트가 할증이 되고요. 그 다음에 무면허 운전, 뺑소니 운전은 단 한 번만 했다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의 보험료가 할증이 됩니다. 그리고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보험료가 사고가 없다 하더라도 법규 위반을 한 경우에는 이와 같이 할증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질문 볼까요? 여러 대의 자동차를 갖고 있다.
그런데 어떤 자동차의 보험료가 할증되나요? 법규 위반했을 때 그 당시 자동차만 할증되는 게 아니고요. 본인 명의로 되어 있는 모든 자동차는 똑같이 보험료가 할증이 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법규를 위반하지 않게 되면 다음에 내야 되는 보험료는 할인되나요? 그랬군요. 자, 보험사별로 좀 차이는 있습니다. 사고가 나지 않고 계속 운행을 잘 하고 계셨고 법규 위반도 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보험료의 십 퍼센트가 다음 내야 될 보험료에서 할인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다음 질문입니다. 본인의 차가 아닌 남의 자동차를 운전하다가 위반하면 어떻게 되나요? 친구 자동차를 운전하다가 법규 위반을 했다. 이때 그 법규 위반으로 할증이 되나요? 그렇죠. 남의 자동차, 본인의 명의로 안 돼 있는 자동차를 가지고 운전하다가 법규 위반을 해도 본인 차량의 보험료에 할증이 붙습니다. 확실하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보험료 할증 제도를 도입하는 것이 보험회사의 어떤 이익만을 위해서 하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불만도 없지 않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나요, 전체 보험 가입자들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사고 없이 자동차를 운행하고 있지만은 전체 자동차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사고자이기 때문에 결국은 사고 운전자로 인해서 사고 내지 않은 무사고 운전자 보임, 에, 보험 가입자들에게, 에, 어떻게 보면 미치는 보험료를 생각해 보면 아, 보험 할증제도도 이해가 아마 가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법규 위반에 대한 잘못된 의식이라든가 또 법규 위반을 했던 그 수치심을 별로 느끼지 않는다는 것은 도덕적인 해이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달라져야 될 교통문화입니다. 보험료를 적게 낸다고 하는 것은요, 그만큼 이익이 되는 것입니다. 교통사고 예방은 법규 준수에 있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명심을 해서 명랑한 거리 질서를 확립해서 건전한 교통문화를 이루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요, 법규 위반을 해도 보험료가 할증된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루하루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면서 박래호TV 안전운전 삼백육십 일 오늘 편을 마칩니다. 여러분 다음 편에서 뵙기로 하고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